개인 사업자들의 국내 은행 대출 연체율은 지난해 이월 영 점 삼구 퍼센트에서 올해 이월 영 점 육일 퍼센트로 크게 올랐습니다. 이에 시중은행들도 대출이자 환급 등으로 자영업자 돕기에 나섰습니다. 올해 사월 기준 은행권이 이자 캐시백 프로그램을 통해 환급한 금액은 일조 사천백칠십구억 원에 달합니다. 특히 국민은행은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이천칠백사십칠억 원을 환급했습니다. 또 국민은행은 은행권 최초로 자영업자나 예비 창업자들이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는 케이비 소호 컨설팅센터도 운영하면서 현재까지 사만 건 이상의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케이비 소호 컨설팅 센터는 예비 창업자를 위한 창업 전반에 대한 컨설팅에서부터 기존 자영업자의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상권 분석, 마케팅, 홍보, 에스엔에스 등의 경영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서 발급 한도 우대 및 금리 우대 대출로 약 칠백육십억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최근 국민은행은 전국 케이비 소호 컨설팅센터 상담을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플랫폼도 구축했습니다.
사장님 플러스는 개인 사업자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사업을 운영하거나 금융생활을 하시면서 불편함을 느끼셨던 부분을 해소하고자 만든 사장님을 위한 비대면 플랫폼입니다.
사장님 플러스는 개인 사업자의 특수성을 고려해 사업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서비스는 간편한 가입, 강력한 추천 기능, 만기관리 및 새로운 정책자금 알림을 비서처럼 제공해드립니다.
국민은행은 유관기관과 더 밀접히 협업해 자영업자 상담 전문성을 계속해서 강화할 방침입니다.
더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컨설팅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의 협업을 강화해서 컨설팅 수행 채널을 다양화하고자 합니다.
팍스경제TV 한상현입니다.